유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작은 유튜버 시나몬입니다. 자, 제가 최근에 커뮤니티에다가 황룡몬 진화에 대해서 이제 올렸었죠. 이제 사진리를 다 모았다 하고, 그리고 제가 레벨업도 지금 다 해왔어요. 방금 막 배고 작업이 끝났습니다. 베이스는 저는 백호몬으로 할 겁니다. 아구몬 흑, 메탈 그레, 아, 그레이몬 청, 그리고 스컬 그레이몬, 그리고 여기다가 황룡몬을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이 친구도 일 퍼거든요. 아, 제발 좀 빠르게 성공을 해야 될 텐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범한 할배몬에게 말을 걸어주고, 할아버지! 어, 죄송합니다. 무슨 연구? 황룡몬이요. 자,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갑시다. 아, 자, 레벨은 백오 이상이어야 되고, 동일한 레벨, 그리고 리더 디지몬으로 설정되어 있으면 안됩니다. 준비가 다 됐느냐? 네. 베이스는 백호몬. 가자. 어? 아, 인벤토리가 꽉 차가지고 지금 도전이 안되네. 다시 해볼게요. 인벤토리를 뭘 비워야 되지? 어, 그래요. 요거를 비웁시다. 자, 다시 도전. 갑니다. 베이스는 백호몬. 아, 역시 어림도 없죠. 아홉 개가 됐어요. 그 기본적으로 여덟 개가 있었기 때문에. <laughs> 어우, 야, 이거 어질어질한데? 이렇게 사진리를 쓰면은 기존에 있던 이 성수로 돌아옵니다. 물론 베이스도 다 이렇게 그대로죠. 자, 두 번째 try. 어, 이렇게. 어, 어, 야, 이거. 야, 이거, 이거 오.
아, 잠깐만. 자, 벌써 어. 어, 어, 어? 어? 아, 이게 바로 황룡몬이다. 와, 이거 벌써 성공했다고? 아, 아, 아. 와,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진짜 금방 온 것 같은데? 지금 몇 트야? 한 오 트? 육 트, 육 트째 성공했죠? 아, 너무 달달하고. 아, 지금, 어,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자, 이제 유희왕님, 그리고 길드의 너구리, 그리고 자, 길드의 예린님, 그리고 교구님, 유옥님, 야가미 이칼리님, 태브님, 그리고 전사형 전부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나중에 퀴즈를 따로 드리고요. 저희는 스킬부터 한번 보도록 합시다. 황룡몬 평타, 에프 투 태극. 오, 멋있습니다. 에프 쓰리 황회. 야, 멋있네요. 야, 빵룡몬 드디어 만들었습니다. 자, 황룡몬은 어, 데이터 속성의 어둠 빛 원소이고요. 자, 그리고 더블 어택과 리커버리를 갖고 있고 전용 특성은 황룡광입니다. 모든 공격 시 사십 퍼센트의 확률로 에이치피 수치의 다섯 배만큼 추가 데미지인데, 자, 이 친구가 지금 이렇게만 보면 정말 쓰레기 초궁극체이거든요. 그런데 자, 여기 보시면 자, 디지몬 이제 공명 쪽에 보면은 백호몬 공명이 있어요. 요 백호몬 공명을 하면 리커버리가 증폭이 되기 때문에 더블 어택 증폭 디지몬이 되고 힘도 백오십이나 증가합니다. 굉장히 좋은 딜러로 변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 백호 공명을 해보려 합니다. 아, 육트 너무 달달하고요. 아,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